시월 삼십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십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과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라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만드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고 계셨지요. 모세는 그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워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또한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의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에 있었고 하나님은 그들과의 친밀한 교제와 관계를 원하셨던 것이죠. 삼 절 이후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살펴본 내용입니다. 자, 여기 성막이 있습니다. 지성소가 있습니다. 여기는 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증거궤가 있습니다. 이 위에 속죄소가 있죠. 휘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성소에는 분향단과 또한 떡상과 여기 등잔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의 뜰이 있죠. 동쪽에 문이 있습니다. 이곳에 번제단이 있고요. 물두멍이 있습니다. 지금 이 성막을 세우고 어, 기구들을 어떻게 배치해야 하는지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증거궤를 들여놓고 휘장으로 그 궤를 가려라. 지성소지요. 그리고 사 절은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이것은 성소에 배치되는 그러한 떡상과 등잔대와 금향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막의 뜰에는 번제단이 있고요. 그리고 물두멍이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물두멍에는 물이 담겨지게 되죠. 성막뜰 주위에는 포장을 치고 또한 뜰문에 휘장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 모든 기구에 하나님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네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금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더라도요, 이 거룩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에 거쳐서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거룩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거룩은요, 구별된 것입니다. 기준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비로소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이죠. 이 성막의 모든 기구에 관유를 발라라. 그럼으로써 거룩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야만 우리의 삶은 거룩하게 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아무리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해도요, 우리는 실상 거룩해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내 고집과 내 의견과 내 기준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재하시고 또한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은 또한 성막의 모든 기구들과 성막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진 관유로 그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심으로써 거룩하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그같이 행하되, 이 그같이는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는 삶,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투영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